그때 정경 목사님이 여기 기도원에 오셔가지고 아, 우리 이렇게 음향시설이 너무 안 좋으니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셨던 기억이 나시죠? 하나님께서 너무 넘치게 <laughs> 채워주셔가지고 마이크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저 뒤에 있는 막 우리 앞에 있는 황희정 집사님 지금 암 환자, 암 환자잖아요. 나 깜짝 놀랐어. 암 치료받고 있는 거 맞아요? 왜 이렇게 뛰어? <laughs> 왜 이렇게 뛰어? 하나님께서 보셨을 것을 믿습니다. 예, 치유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리십니까? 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자, 우리에게는요, 내 힘으로 안 돼서 도움을 막 누구한테 받아서라도 반드시 이루고 싶은 것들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그것을 소원이라고 부르고 우리는 기도 제목이라고 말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막 아무리 마음에 소망하고 애원해도 듣는 자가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듣는 자가 있다 할지라도 듣고 응답할 능력이 없는 자에게 구해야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듣는 자가 있어야 하고 들으면 응답할 힘이 있는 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기도는요, 그런 힘 있는 분이 있는 그 앞에 나가는 우리가 놀라운 축복입니다. 자, 우리에게는, 자, 제가 좀 소리 크게 안 내도 되는 거죠? 예, 예, 예. 우리에게는 예, 듣고 이루어 주실 힘 있는 분이 계십니다. 아멘. 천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계신데 그분이 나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기도의 첫째 전제는 오늘 본문에 보면 기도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하고 그분은 기도를 응답할 능력이 있는 나의 아버지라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어, 제가 어느 식당에 갔는데 식당 주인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가 대통령 선거할 때 지금 경제가 너무 힘들고 자기가 자영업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아무것도 안 보고 자기가 자영업하는 거에 조금이라도, 다 비슷비슷한데 그래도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분에게 투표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분이 투표한 분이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뭘 박수를 쳐요? <laughs> 반대당 시험 들잖아. <laughs> 예. 자, 만약에 그 자영업하는 사장님이 대통령한테 이렇게 편지를 쓸 수 있습니다. 내가 당신한테 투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당, 당첨이 되셨으니 이제 당신이 우리 사업장에 좀 찾아오십시오. 그래서 우리 이게 힘든 걸 좀 다 팔아주시고 손님 막 데리고 오셔서 우리 이 자영업이 좀 잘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편지를 했다고 하면 당연하게, 아주 당연하게 읽지도 않으실 것이고요, 오지도 않으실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분명 이분에게는 힘이 있습니다. 들어줄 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인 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누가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자, 나왔습니까? 같이 읽도록 합니다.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친긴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어서 이제 아버지 아들로 살기를 저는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품꾼의 하나로 좀 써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아버지가 어떻게 하셨을까요? 좋은 옷 입히고 가락지 끼우고 신발 새신 신기고 종들 불러다 다 살찐 송아지로 잔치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첫째는 이 돌아온 아들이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입니다. 둘째는 혹시라도, 혹시라도 이 돌아온 아들을 누가 무시할까봐, 뭐라고 할까봐, 너희들 무시하지 마. 그래도 내 아들이야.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아들이 하, 아버지 나 이거 정말 감당이 안 되거든요. 그냥 품꾼의 하나로 살겠습니다. 그래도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습니다. 품꾼으로 막 제발 저는 풍군이면 만족합니다. 사정해도 애원해도 안 됩니다. 우리가 종이 되고 싶어도 하나님 아버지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기도할 때 막 종처럼 눈치 보면서 기도하지 마십시오. 아, 하나님, 제가 너무 부끄러운데요. 하나님, 난 맨날 하나님 앞에 한 것도 없으면서 맨날 달라고만 하고 너무너무 제가 죄송해요. 자, 이러지 좀 마세요, 제발. 왜 그렇습니까? 주눅 들어 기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아주 당당하게 나의 필요한 것을 오늘 이 시간 요청하고 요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의 관계는 아버지가 나를 낳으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속에서 태어난 경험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지고 그 순간부터 도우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자, 저 뒤에 있죠? 저희 며느리가 아기를 가졌습니다. 박수 안 치셔도 됩니다. 어, 박수 안 치셔도 돼요. 딸입니다. 박수 안 치셔도 돼요. <laughs> 네. 아직 낳지도 않았는데 아기가 필요한 것을 준비합니다. 막 방 하나가요, 태어난 아기 것으로 가득합니다. 너무나 디테일하고 세심하게 준비합니다. 자, 이렇게 준비했는데 아기가 태어났어요. 그러면서 그 준비한 것들을 보면서 하, 엄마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다 준비해 주신다니 내가 너무 감사하다. 내 일평생 우리 엄마에게 효도하리라. 자, 이렇게 합니까? 난 지금까지 그런 애 하나도 못 봤습니다. 어, 배고프면 울어요. 춥다고 울고 덥다고 울고 불편하다고 울고 그냥 무조건 다 달라고 합니다. 아주 당연하죠. 맡겨놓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녀들 보면 가끔 아우, 이것들이 나한테 맡겨놨나? 이런 생각 드시죠. 맡겨놓은 것 같습니다. 평생에 줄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부모도 엄마도 당연히 주어야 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책임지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어야 할 것으로 압니다. 이것이 기도하는 자와 응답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자녀된 우리에게 자신의 모든 힘을 제한하지 않고 아끼지 않고 다 사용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필요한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할 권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쓸 것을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너의 쓸 것을, 너의 쓸 것을 다 아시지만 무작정 구하는 것을 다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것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려고 작정하신 것을 구하십시오. 무엇이든 구하라는 것은 이미 우리에게 줄 것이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기도하니까 지금부터 내가 차곡차곡 준비하겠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기가 태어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듯이 이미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미 너를 위해 준비되어 있는 그것을 기도할 때 너의 필요에 맞추고 믿음에 맞추고 그리고 필요한 그때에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불가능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아버지 삼은 자에게 가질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기도입니다. 자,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첫 번째 뭐예요? 반드시 그가 계시고, 둘째, 자, 첫째 그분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자, 정 목사님이 전도사님 시절에 성령 충만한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예언하시는 그 목사님 부부가 저희 그 교회에 사역하시는 교회에 오셨습니다. 집회 때 어, 저는 맨 그 뒤에 우리 목사님 그 계시는 그 뒤쪽, 아, 예, 그쪽에 거기 이제 이렇게 보면 그때는 이제 옛날식 그 건축이었기 때문에 이런 이거보다 막 더 큰 기둥이 교회에 한 네다섯 개 있었습니다. 얼마나 좋은지요. 거기 딱 숨고 얼굴만 딱 하면 강사님은 나를 못 보고 나는 강사님을 볼 수 있는 그런 안전한 뒷자리에 제가 늘 앉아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우 너무 신기하다 이러고 보고 있었죠. 이분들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렇게 은사를 그림으로 보시더라고요. 그림으로 표현하세요. 환상으로 이렇게 보시면서 그 어떤 은사가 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쓰십니다를 이렇게 예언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이분들이 집회 중에 갑자기 맨 뒤에 있는 그것도 숨어있는 저를 불러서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갔더니 은사와 전혀 상관없는 말씀으로 예언을 해주셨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당신의 부모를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병을 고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어, 저에게는 참 놀라운 응답이 있었습니다. 그때까지 제 인생에 기도하면서 아 이건 절대 넘을 수 없어. 내가 기도하지만 절대 안 될 것 같아 라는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그 한 가지가 저희의 부모님이셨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우리 부모님 말씀드려서 아시죠? 자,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그거 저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왜냐하면 저희 집에 사산, 정신질환, 피해에 대한 거 뭐 이런 게 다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 집안이 무대가 무당이 삼 대째입니다.
그냥 삼재가 아니고요. 너무나 용해서 각 지방에서 자, 그 뭐예요? 자가용을 끌고 와서 돈을 그, 그 뭐예요? 방석 밑에 그냥 깔고 살았다는 그런 전설이 있는 용한 무당들이셨습니다. <laughs> 예. 예. 근데 저희, 저희 최보살님께서 얼마나 또 대단하신지, <laughs> 최보살님께서 자, 우리 전도사님이어서 좀 존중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아, 이거는 같은 업종이래요. 같은 업종에 종사하기 때문에 이 제사 음식을 다 먹어도 된다는 거예요. 하나밖에 없는 사위한테 아낄 게 없으니 다 먹으라 하시면서 어, 전도사님을 앉혀놓고 이 최보살님께서 한 시간이 넘게 종교란 무엇인가? 종교가 같다는 것을 누누이 강조하시면서 왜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누구한테? 전도사님한테. 어, 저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우리 엄마가 더 세시더군요. 영적으로. <laughs> 예, 전도사님이 아무 소리 못하고 이렇게 듣는 거예요. <laughs> 나는 아멘 하는 줄 알았어. <laughs> 너무 열심히 들어서. 예. 하, 그런데 그 상황에 어떻게 예수님을 믿겠습니까? 저희 아버지 말씀드렸죠? 이렇게 큰 점이 이렇게 가운데 있으셔갖고 부처의 화신이라고 불렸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어, 저는 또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안 아픈 적이 없었습니다. 늘 아팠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혈액암이어서 그냥 늘 약으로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이 근데 이 두 가지를 딱 말씀하셨잖아요. 어떻게 이 두 가지가 나한테 이루어질 수 있을까? 근데 막 그분들이 예언해 주시는데요. 제가 막 믿음이 막 마음에 생겼습니다. 그리고 집회를 마치고 제가 강사님을 딱 찾아가가지고, 자, 요즘 같으면 제가 그렇지 않았겠죠. 근데 지, 지금 막 사, 어, 그때는 제가 그러지 못했는데 막 사모하는 마음이 갑자기 넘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강사님을 찾아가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제가 이제 믿음으로 약을 끊겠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치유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이 시점에서 근데 우리 집사님들이 이상한 걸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이 본문과 관계없이 우리 사모님이 강사를 찾아가셨어? 그럼 영어로 말씀을 하셨단 말이야? 자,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꼭 이런 거 묻는 사람이 있어요. 집회 마치고 통역 부탁드렸습니다. 네. 음, 근데 강사님이 황당, 좀 당황해 하시더라고요. 어, 저는 그러면 막 축복기도 해주시면서 어, 자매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막 이러면 제가 약을 딱 끊고 새로운 간증의 삶을 막 나갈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지라도 때가 있으니 기도하면서 기다리십시오. 자, 이러고 가버리셨습니다. 그때 제가 너무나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니, 하나님이 저를 놀리시는 것도 아니고 미국에서 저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요? 저를 위해서 굳이 강사들을 끌어다가 거기에 앉게 하시고 굳이 내 저 뒤에 숨어 있는데 굳이 굳이 앞으로 나오게 하셔서 사람들 다 있는, 성도들이 있는 데서 거기서 다 얘기를 하셨으면, 그리고 막 예언의 말씀을 주셨으면 뭔가 이루어지는 것이 있어야 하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근데 강사님 그렇게 하고 별로 변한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서 저희 부모님을 찾아갔습니다. 찾아갔더니 우리 부모님은 일 점 일 획도 변한 것이 없으시고 여전히 정전도사님을 향하여서 선포할 준비가 되어 계시고 어, 제 병도 그대로였습니다. 그때 마음에 깊이 감동을 주신 것이 기도였습니다. 상황은 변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두 가지를 응답하실 것이 마음에 믿어졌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그 전에 기도는요, 제가 좀 부끄럽지만 그 전에 기도는 응답이 사실 너무 안 믿어져요. 마음에. 안 믿어지는데 뭐 다른 방법이 없잖아. 그리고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후의 기도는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 믿어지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자, 세월이 흐르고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다 응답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과천에 있는 큰 몇천 명 교회에서 그 몇몇 명 교회가 지금 됐다고 하는데 몇몇 명 교회에서 우리 어, 친정엄마가 그 목회자들 몇 명 이렇게 앉혀놓고, 아니, 몇, 몇백 명 앉혀놓고 여기서 간증을 하셨습니다. 변한 나의 삶. <laughs> 저희 엄마가 좀 말을 잘해요. 변한 나의 삶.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정 목사님 감사합니다. 막 이러고 간증을 하셨는데 그게 막 영상에 올라갔어요. 막 그래서 예, 그렇게 하나님께서 놀랍게 응답을 하셨습니다. 아멘. 자, 우리의 기도의 제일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경험입니다. 기도했는데 응답이 안 되거나 더딘 것 같은 경험 때문에 하나님께 낙심, 막, 마음에 낙심이 돼요. 그래서 미리 포기하고 미리 실망하지 않으려고 정리하고 결론을 내리기 때문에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응답이 지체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자, 제가 높이 손들라고는 안 합니다. 기도했는데 응답되지 않아서 아, 나 하나님께 조금, 아주 조금 서운한 적이 있다 하시는 분 조금 요만큼. 나 좀 서운해 본 적이 있다 사실은. 와, 다 있잖아요. 얼굴은 안 집착하면서 왜 다 그래. 자, 어, 맞아요. 우리 다 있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이 손들 분, 손들 든 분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응답하신 것처럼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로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아멘. 한 과부가 소원이 있어서 무작정 재판관을 찾아갑니다. 자, 여기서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재판관이, 과부가 재판관을 찾아가서 소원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몇 프로나 될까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왜 이렇게 자신이 없어요? 안 되면 안 된다고 말을. 삼십 퍼센트? 예, 사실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일 퍼센트도 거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기도는요, 안 되는 구십구 퍼센트를 접고 될 수 있는 일 퍼센트를 향해서 나아갈 때 일 퍼센트를 백 퍼센트 만들어주시는, 백 퍼센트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만나는 것입니다. 자, 반드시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너무나 절실하고 간절하게 응답받아야 할 것과 하나님으로부터 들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사정을 아시는, 나의 마음의 깊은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들으시고 응답하시게 하십시오. 아멘. 왜 우리가 아, 이렇게 산상기도회를 하고요. 자, 내가 이렇게 보면 우리 교회가 좀 별나죠? 좀 별나. 막 산상기도회를 하고 토요일에 바쁘신 목사님들을 초청해서 기도회를 할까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아, 내가 기도해야지 하는 기도와 이렇게 작정하고 결단하면서 강단에서 선포된 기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하는 기도는 반드시 차이가 있습니다. 응답의 차이가 있습니다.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갖고 말씀을 통해 깨닫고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는 믿음이 우리의 마음에 생겼기 때문입니다. 올림픽 때 한국 대표 사격이라고 유명해진 여자 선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더라고요? 아십니까? 예, 사격. 사격 선수, 여자 사격 선수. 오, 저 멋지시더라고요. 어, 딱 이렇게 해가지고, 어, 보셨어요, 여러분? 어, 너무 멋졌어요. 근데 이 선수의 말이 자기는 금메달 딸 것을 믿고 총을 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만큼 연습하고 대회에 나온다고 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과녁을 분명하게 합니다. 믿음이 계속적으로 기도하게 합니다. 아주 작은 과녁을 크게 보이게 합니다. 마음을 다해 그 과녁을 향해서 기도를 날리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멋진 사격의 자세를 좀 잡아주세요. 자, 일단 주머니에 손을 좀 넣고, 자, 약간, 예, 어, 하나님이 내 기도 아니고 누구 기도를 듣겠어? 이런 약간 건방진, 아, 오늘 기도 응답은 나지, 이런다. 자, 이런 자세를 잡으시고, 제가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럼 여러분들이요, 하나, 둘, 셋, 아멘! 그러고 쏘는 겁니다. 먼저 쏘지 마세요. 남편이 아니야. 지금 왜 남편을 향해서 막 이렇게 총을 쏘려고 해요? 자, 어떻게 한다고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자, 그 가만히 있다. 하나, 둘, 셋 같이 해야지. 시작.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하나, 둘, 셋, 아멘. 어우, 멋있어. 우리 집사 막 이러는데. 어, 예, 예. 하나님 반하시겠어요? 자, 다시 한번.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하나, 둘, 셋, 아멘. 자, 연습이었습니다. 이제 실전을 갑니다. 실전 갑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하나, 둘, 셋, 아멘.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하나, 둘, 셋, 아멘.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하나, 둘, 셋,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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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눈을 뜨게 됩니다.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 지를 때 제자들은 우리 선생님 가셔. 우리 귀하신 선생님 가시는데 좀 조용히 해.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우리가 조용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소리질러 아뢰길 원하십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전능하신 거 우리 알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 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 알아서는 소용이 없습니다. 그것이 지금 보이지 않는, 당장 눈이 보이지 않아서 구걸을 해야 하는 바디매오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자기를 고쳐주실 수 있는 분임을 알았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있으니 정확하게 과녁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기회가 왔을 때 온몸을 다해 소리치며 부르짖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 시작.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기도 많은 말 필요 없어요. 막 멋진 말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불, 불쌍히 여겨주시면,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면 게임은 끝입니다. 그냥 끝입니다. 그냥 응답입니다. 아멘. 오늘 바디매오처럼 하나님께 나아가면 응답이 우리에게 올 것을 믿습니다. 자, 지금 기도가 이제 한 세 시간 남았네요. 자, 세 시간, 한 두 시간 남았습니다. 두 시간, 두 시간 같은 네 시간이 아니라 네 시간 같은 두 시간으로요. 뭐라고요? 네 시간 같은 두 시간. 자, 다시요. 네 시간 같은 두 시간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해서 응답을 손에 주시고요. 찬양하며 돌아가는 기도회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손을 드시고요. 기도 자세 잡아주세요. 자, 손을 드시고 일어날 수 있는 분들은 일어서시고 편하게 기도하세요. 일어나, 나가, 일어나서 기도하고 싶다? 일어나서 기도하세요. 무릎 꿇고 기도하고 싶다? 무릎 꿇고 기도하세요. 난 오늘 응답 받아야 된다. 어떤 형태든 어떤 모양이든 괜찮으세요? 예, 그렇게 기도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가장 시급한 문제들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아까 여러분들이 총에 올렸던 그런 기도 제목입니다. 지쳐 낙심된 문제들, 넘을 수 없어 벽 같은 현실들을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올려드립니다. 그것이 사업일 수도 있습니다. 가족의 구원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물질일 수도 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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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부르짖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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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부르짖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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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